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남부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서울 양천구 반값 신축빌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109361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매각기일 2024년 12월 24일, 소재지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 91번지 6호 SK캐슬 602호. 감정가 2억 7,500만원, 입찰가는 감정가의 51% 1억 4,080만원, 입찰보증금 10% 1,408만원. 대지권 20.25제곱미터 6.13평, 건물 면적 29.98제곱미터 9.07평. 입지여건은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 91번지 6호 SK캐슬 602호는 월정초등학교 북서측에 위치하며 주위는 다세대주택 등 공동주택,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 혼재하는 주택지대로 인근의 버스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이며 6층 건물 중 6층 602호 사용승인일 2020년 8월 28일입니다. 법원현 왕조사서를 보면 전입세대 확인서 및 외국인 체류 확인서에는 등재자가 없으며 주택도시보증공사가 경매 신청한 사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보면 2021년 12월 24일 압류 시흥세무서장이 말소기준 권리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상 최선순위 설정은 2021년 12월 24일 압류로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주택임차권자 박땡땡의 지위를 승계하여 경매신청일자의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하였으며, 매각물건 명세서의 비고란에는 특별매각 조건으로 임차인 및 주택임차권 승계인 주택도시보증공사는 매수인에 대하여 배당받지 못하는 잔액에 대한 임대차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주택임차권 등기를 말소하는 것을 조건으로 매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양천구 반값 신축빌라는 대법원에 공개된 기본정보와 스피드 옥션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선호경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